자, 반갑습니다. 타던차 여러분들. 오늘 제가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네, 변주환 대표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요즘 이제 휴가철이 다가오기 시작하죠. 네, 그러다 보면 이제 패밀리카 또 큰 차량들이 좀 필요한 상황인데요. 그거에 맞춰서 저 차량을 좀 준비를 보았습니다. 오늘 대표적으로 패밀리카 하면은 뭐 큰 차량들, 승합차 하면 뭐 스타렉스, 카니발 차량이 있겠는데 요 정도 스펙을 요 금액에는 가져갈 수는 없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오디세이 차량 준비해왔습니다. 4세대 모델의 3.5 준비했습니다. 자, 영상 함께 보시죠. 네, 이 친구 간단하게 스펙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친구는 2014년 10월 30일에 등록이 됐고요. 2015년형으로 들어갑니다. 주행거리 10만 킬로의 오토 차량, 색상은 회색 차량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성능상 오일류도 완벽하게 양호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해보았고요. 오늘 가격은 말 그대로 정말 저렴하게 제가 초특가 이벤트로 준비해보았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 구독, 좋아요 한 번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영상에 보시는 것만큼 이 친구의 크기는 담을지 안 담을지 모르겠는데 정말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네, 스타렉스급으로 차량이 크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차량이 크고요. 전면부 보시면 본네트, 범퍼, 그릴 확인이 가능한데 와, 관리가 정말 잘 됐어요. 이런 스토칭 같은 경우는 사실 눈에 크게 보이긴 하는데 이 친구는 그런 모습도 없고요. 그릴이 깨끗한 모습, 그 다음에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헤드램프 제논 램프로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자, 측면으로 넘어왔습니다. 측면에 보시면 바로 휀다 라인은 가장 사고 부위가 가장 강하지만 이 친구도 여기는 교환한 흔적도 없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기스나 뭐 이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스크래치 없이 완벽하게 준비를 해 놓았기 때문에 스크래치 걱정은 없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타이어 tread는 거의 새 걸로 들어가고 신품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휠 기스 또한도 매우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1열도 2열도 뒤에 휀다까지 확인해 봤을 때 문콕이나 전혀 없고요. 이 친구의 큰 장점이죠. 바로 오토 슬라이딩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간편하게 또 편리하게 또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오토 슬라이딩은 정말 편하고요. 기능 이상 없이 정말 잘 열리고 잘 닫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사이드 미러도 또한 굉장히 크기 때문에 보시는 거에 대해서 부담 없이 크게 크게 잘 보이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가 있고요. 위에 보시면 천장에 있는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기타 그 금액대 라인을 제가 좀 확인을 해봤을 때 카니발에서 요 정도 급으로 요 금액에는 만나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해보았고, 자, 현대 기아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차량이긴 하지만 일본에서는 이 혼다 차량은 되게 유명하기도 하고 또 전 세계로도 잔고장이 없는 걸로도 되게 유명한 차량이죠. 그래서 오디세이 제가 차량 준비해봤어요. 왜냐면 내 가족이 탈 차니까 한번 그거에 맞춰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후면부에 넘어왔습니다. 후면부에는 테일 램프 등이 이렇게 일자로 잘 라인이 뻗어 들어가 있고요. 테일 램프는 쭉 빠져져 있는 게 브레이크 등도 잘 나오고 있고요. 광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깜빡이 라인선은 이렇게 양쪽으로 밑으로 살짝 보여주는 모습 들어가 있고요. 오디세이 마크가 전면부 엠블럼에 크게 들어가 있고 위도 후방 센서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로 준비를 해 보았기 때문에 트렁크도 잘 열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뒤에 적재 공간도 말도 안 되게 높고요. 요게 시트를 올리시면은 8인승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8인승까지 사용이 가능하고요. 독립 시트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트렁크 적재 공간도 매우 높습니다. 매우 높고 매우 넓고 이런 모습 확인이 되고요. 위쪽에 천장에 보시면 스크래치 부분이 약간 조금 있어요. 약간 조금 있는데 뭐 크게 뭐 불편하게 보실 만한 그 정도의 스크래치는 아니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도 버튼 누르시면 알아서 잘 닫히는 모습까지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디세이라는 요 혼다 마크가, 네임밸류가 주는 요 마크가 굉장히 안정성과 그 다음에 뭔가 좀 편안한 큰 차 이런 느낌으로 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접근하시기에도 가장 합리적인 가격이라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제가 합리적인 금액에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초특가 준비를 해보았고요. 자, 카니발에서는 제 앞전에 말씀을 좀 드리면 2000 중후반까지도 좀 보시고요. 저렴한 차량 라인도 2000 초반대는 만나볼 수 있지만 깡통 모델이라는 걸 좀 강조드리고요. 오토 슬라이딩이라든지 이런 안쪽에 실내 내부 안에 이런 부분의 옵션이 조금 빠질 수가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트림 한번 보러 가시죠. 자, 실내로 넘어왔고요. 실내로 넘어와서 제가 시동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시동은 스마트 버튼, 시동 버튼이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자, 웬만하면 이 승합차에 메모리 시트 들어가는 거 많이 없거든요. 메모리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에다가 오토 슬라이딩 앞쪽에 운전석에서도 조정이 가능한 모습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1열에는 전부 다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고요. 기어봉은 이렇게 내려서 확인하시는 기어봉, 스틱 기어봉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후방 카메라 한번 영상 화질 보겠습니다. 화질이 매우 넓어서 역시 차량 크기에 맞춰서 화면까지도 굉장히 큰 모습으로 확인이 가능하고요. 아우디 스크린이 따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뒤쪽에서도 영화를 보실 수 있을 만한 모니터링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굉장히 매우 상태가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해짐이나 찢어짐 현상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 라인에서도 플라스틱 깨짐이나 이런 부분 확인이 어렵고요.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립니다. 에어컨도 정말 정상적으로 잘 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흠잡을 데가 없네요. 크루즈 컨트롤 모드 당연히 있습니다. 당연히 있고요. 블랙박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컵홀더 두 개 모습과 armrest 부분에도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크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2열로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2열로 넘어왔는데, 아, 역시 이런 버튼 하나면 문이 딱 닫히는 이 편의성. 와, 저는 이런 모습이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차가 크기 때문에 안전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패밀리카로는 정말 베스트입니다. 뒤에 가죽 상태도 너무나 좋고요. 뒤에 좌석 또한 매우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앞에 이렇게 보시면 천장에 이렇게 스크린이 딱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들 유튜브 보기도 너무나 편해서 아버지가 운전을 하면서도 편안하게 갈 수가 있고요. 뒤에도 이제 넉넉하게 자리 공간이 사실 있기 때문에 뭐 인승을 태우시기에는 부족함 없이 하실 것 같고요. 요런 햇빛을 가리는 햇빛 가림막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2천만 원 초반대에 이런 옵션을 가지기에 사실 쉽지 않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 친구 만약에 구매하신다 하시면 정말 좋은 조건으로 저희가 차량을 해드릴 수가 있고요. 저희는 전액 할부도 가능하십니다. 최고 7%대, 지금 현재 7%대로 이자로 차량을 구매할 수 있고요. 저금리 상품으로 고객님들께 이런 부담감을 좀 덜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좀 많이 제가 연구를 하고 상품을 찾아보고 그 다음에 좋은 차량들 같이 맞춰서 움직여서 영상 올리는 거니까 충분히 메리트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나가서 제가 한번 더 가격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자, 구독자 여러분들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오디세이 차량 준비했습니다. 혼다 오딧세이 차량 준비해서 영상 잘 보시고 꼭 팔리기 전에 서둘러서 구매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희는 상단 위에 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 전액 할부, 리스, 장기렌트, 폐차 대행까지 모두 알아봐드리고 있으니까 자동차에 대한 모든 것이 궁금하실 때 상단 위에 번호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타던차 변주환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